유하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오늘 이야기 먼저 드릴 것은 지금 여기 보이시다시피 키타산 환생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지금 뭐 최근에 유튜브 커뮤니티에다가 뭐 궁금한 게 있으면은 영상 소재로 쓸 거니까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많은 분들이 뭐 키타산 관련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쵸? 답이 정해져 있는데 왜 이야기하느냐 이런 식으로라도 얘기를 안 하면은 사실 게임을 해본 적이 없는 사람 입장으로서는 확답을 내주길 바라는 거야. 사실 개인 취향이라고 이야기하면은 사실 모르겠어. 사실 잘 몰라요. 뭐 A 아니면 B라는 답안이 있으면은 둘 중에 아무거나 하세요 하면은 또 다른 정보를 찾으러 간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그냥 확실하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키타산 환생 무엇이 정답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먼저 해볼까 합니다. 리세마라의 딜레마죠. 언제 리세마라 하느냐. 시작하기에 앞서서 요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왜 키타산 환생을 해야 되는가, 키타산이 대체 뭐냐, 키타산 블랙이 대체 어떤 애냐, 이거를 먼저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 왜 문제인가, 왜 이 녀석이 왜 그런 problem을 일으키는가, 왜 계속 우리들한테 이런 선택의 강요를 하는가. SSR 스피드 키타산 블랙인데 풀돌 기준으로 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녀석은 이제 서포트 카드는 50레벨까지 그 강화가 가능한데 30레벨이 될 경우에 고유 보너스를 얻습니다. 트레이닝 효과와 득이율이 up이 돼요. 그래가지고 옆에 보면은 플러스로 되어 있는 게 해당 고유 보너스입니다. 보시게 되면은 이 녀석의 스펙을 보게 되면은 우정 보너스가 25입니다. 같은 이제 무지개 트레이닝이라고 해서 무지개가 떴을 때 얼마나 더 이제 훈련 스탯에 보너스가 가해지느냐, 요걸 뜻하는 거고요. 의욕 같은 경우에는 이 게임에는 육성마를 키우는데 의욕이 있어요. 기본적으로 그 의욕이 높으면 높을수록 기본적으로 보너스가 증가합니다. 트레이닝 효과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그냥 보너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얘를 포함해서 같은 훈련에 서포트가 있을 경우 그 서포트들이 트레이닝 효과를 가지고 있을 경우 가산돼 가지고 더 효과가 늘어납니다. 그리고 초기 인연 게이지 같은 경우에는 이 게임은 인연 게이지를 채우는 게 있어요. 일정 인연 게이지를 채우게 되면은 무지개 트레이닝, 우정 트레이닝을 하게 되는데 초기 인연이 높으면 높을수록 그 무지개 트레이닝을 하기가 더 편하겠죠? 더 빨라지겠죠? 더 빨라지겠죠? 그리고 다음에 레이스 보너스 같은 경우에는 뭐냐? 레이스를 이겼을 경우에 얻는 스탯이나 그런 스킬 포인트가 있는데 그거를 늘려주는 보너스입니다. 그리고 팬 보너스는 마찬가지로 레이스를 이겼을 때 팬을 얼마나 몇 명을 얻을 수 있는데 그거에 대한 보너스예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힌트 레벨과 힌트 발생률 같은 경우에는 이 카드가 가지고 있는 스킬이 있어요. 그 스킬을 느낌표가 나왔을 때 훈련을 같이 하게 되면은 힌트를 얻게 되는데 그 힌트를 얻는 레벨 수의 플러스 2입니다. 힌트 발생률은 30%, 대략 3분의 1 확률로 얘가 등장했을 때 3분의 1 확률로 느낌표가 뜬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파워 보너스 플러스 1, 이게 무슨 소리냐? 스피드는 스피드 훈련을 하게 되면은 스피드랑 단순히 스피드만 오르는 게 아니라 스피드랑 파워랑 같이 올라요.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스피드가 먼저 오르고 파워가 중간 단계로 올라갑니다. 스피드가 중점적으로 올라서 스피드만 누르게 되면 파워도 오르겠지만 기본적으로 스피드가 많이 오르겠죠? 근데 그 불균형을 파워 보너스가 해결해 주면서 기본적으로 스피드를 올리게 되면 파워도 같이 오른다는 거예요. 키타산 블랙이. 사기라는 소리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야기하는 이 득이율. 득이율에 대해서 조금 약간 애매할 수도 있어요. 득이율 같은 경우에는 어떤 소리냐면은 해당 훈련에 얼마나 자주 오느냐를 숫자로 표현한 거예요. 여기 보게 되면은 득이율 80 플러스 20이라고 돼 있죠. 100이라고 돼 있습니다. 그러면은 퍼센트라고 보통 생각할 수 있어요. 지금 채팅창에 올라와 있는 것처럼. 그럼 키타산 블랙은 스피드에 계속 오나요? 아닙니다. 그러니까 100만큼 자주 온다는 소리예요. 기본적으로 100만큼. 스피드, 그러니까 다른 훈련에 가는 확률보다 스피드에 더 많이 온다고 생각하면 돼요. 물론 이게 확률이기 때문에 몇 턴 동안 안 올 수도 있고 몇 턴 동안 계속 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득이율이 왜 중요하냐? 다른 기타 카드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아무리 높아도 득이율이 50에서 60입니다. 기본적으로 자주 오기 마련입니다. 자주 오면 무슨 소리냐? 자주 온다는 건 무슨 소리냐? 자주 오면은 스피드가 많이 오르죠. 스피드가 많이 훈련이 되면 스피드 훈련 레벨이 오르게 되죠. 스피드가 많이 오르면서 이 녀석의 초기 인형 게이지가 많이 오르겠죠. 인형 게이지가 많이 오르면은 초반에 빨리 무지개 트레이닝을 할 수 있죠. 그러면 초기에 스피드, 파워 이런 스탯들이 굉장히 많이 오르니까 안정성이 높아지겠죠. 레이스를 도는데. 그럼 여기서부터 벌써 이 카드 하나로 얻을 수 있는 메리트가 좌르륵 나오는 거야. 여기서부터 메리트가 엄청나게 늘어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풀돌 기준 그냥 장점밖에 안 나오는 애다. 그 당시 평가로는 키타산 블랙이 단점이라고 한다면 나중에 키타산 블랙이라고 하는 육성마가 나왔을 때 이 캐릭터, 이 카드를 못 쓴다라고 하는 게 단점이라고 불릴 정도로 당시 URA 시나리오 채용률 기준 99%에 해당되는 미친 카드였었어요. 자, 그러면은 이 카드가 훈련 성능은 되게 좋네요. 그러면은 그거 말고 없나요? 또 있습니다. 획득 가능한 스킬이 있어요. 서포트 카드에는 스킬을 획득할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아까 말했던 이제 느낌표 훈련이 나왔을 경우에 얻을 수 있는 스킬과 이 카드 자체의 육성 이벤트가 등장하는데 그거를 마지막까지 진행했을 경우 랜덤으로 등장하게 되는 카드 이벤트가 마지막으로 진행했을 경우 얻을 수 있는 획득 스킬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게서 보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육성 이벤트에서 얻을 수 있는 금색 스킬인 상위 스킬이라고 합니다. 상위 스킬인 호선의 프로세서라고 하는 스킬이 있는데 발동률이 좋은 코너 속도기입니다. 기본적으로 국밥 스킬이에요. 그리고 그리고 이제 호선의 프로세서, 호선의 프로세서가 좋은 점은 거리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얘가 발동률이 쿨 타임이 작아서 제일 첫 코너에서 발동을 하면은 마지막 코너에서도 발동할 수 있어요. 이거는 버그라고 처음에 생각했었는데 버그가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한 레이스에 두 번 발동할 수 있는 스킬 중에 하나예요. 그렇기 때문에 발동률이 좋은 코너 스킬이고요. 뭐 육성 이벤트는 이거는 기본으로 얻을 수 있는데 이제 힌트를 보도록 할게요. 힌트는 이제 본인이 가질 수 있는, 본인이 배울 수 있는 힌트를 받을 수 있는, 그러니까 본인이 배울 수 있는 스킬을 받을 수 있고 그 스킬의 힌트 레벨에 따라서 그 스킬 포인트가 줄어듭니다. 배워야 하는 스킬 포인트가 줄어듭니다. 더 좋다는 소리죠. 더 싸게 배울 수 있다는 소리인데, 보시게 되면 일단 코너 교자 요거 같은 경우는 아까 위에서 얘기했던 프로페서의 하위 스킬이에요. 이 녀석이 힌트 레벨로 받으면 자동적으로 얘도 싸집니다. 얘를 배울 수 있는 총 스킬 포인트가 싸지는 거죠. 그리고 장거리 코너라든지 도주 직선 같은 경우에는 장거리에서 발동할 수 있는 코너 스킬입니다. 그리고 도주 직선 같은 경우에는 도주 포지션이 쓸 수 있는 직선 속도 스킬이에요. 이런 장거리 코너, 그러니까 이제 장거리 코너라든지 도주 직선과 같은 이런 각질 스킬이나 아니면 거리 스킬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효율이 좋기 때문에 하나씩은 찍어주면 굉장히 좋아요. 다만 이제 도주 직선이나 장거리 코너의 단점이 뭐냐, 해당 레이스에 나가지 않으면은 배워도 발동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장거리 코너를 내가 배웠어. 근데 중거리에 나가. 그럼 장거리 코너는 발동이 안 되고, 도주 직선을 배웠는데 내가 선행으로 나가면은 당연히 발동이 안 되죠. 그리고 이제 뭐 먼저 이야기하면은 위험 회피라든지 여분 탱크, 뭐 이거 여분 탱크라고 하는 거는 그 의역입니다. 원래는 베츠바라 탱크라고 해서 다른 이름이긴 한데 어쨌든 간에 위험 회피랑 여분 탱크 요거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벨페 이전에는 안 씁니다. 벨페 이전에는 안 쓰는 스킬인데 문제는 뭐냐, 이 사이에 있는 요거 집중력, 직선 회복, 코너 회복이 개사기입니다. 집중력 같은 경우에는 출발 지연을 커버해주는 스킬 중에 하나로, 출발 지연을 커버해주는 스킬인데 concentration의 하위 스킬이에요. 가성비가 흰딱으로는 좀 별로긴 한데 concentration을 가져갔을 경우에 굉장히 좋고 초반에 발동할 수 있기 때문에 땅 고르기 발동하는 데 있어서 기반 스킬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직선 회복과 코너 회복은 마찬가지로 회복기이기 때문에 이것들을 레벨 3으로 받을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좋아요. 특히나 코너 회복은 마에스트로라고 하는 슈퍼크리크가 주는 상위 금딱 스킬인데 정말 발동률 좋은 국밥 회복 스킬이죠. 물론 이런 힌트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이제 원해서 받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이제 힌트가 나왔을 경우에 랜덤으로 이 중에서 받을 수 있는 거고, 심지어 힌트를 못 받을 수도 있어요. 그냥 단순히 스탯만 오를 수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그런 걸 따졌다고 해도 스킬 value가 높은 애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얘가 좋은 게 뭐냐, 금딱도 좋은 거죠. 힌트 레벨도 높게 주는데 게다가 범용성 있는 스킬들도 많이 줘.
거기에 훈련 성능도 좋아. 아니 그러면은 이 카드 대체 뭐냐? 보시게 되면은 또 카드 이벤트로 획득 가능한 것이 있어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 카드에 대한 PR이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뭐 스킬도 좋은 거죠. 훈련 성능도 좋아. 근데 더 줄 게 있다고? 더 있습니다. 아까 말했던 육성 이벤트라고 해서 이 카드가 랜덤으로 등장하는 이벤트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얻을 수 있는 게 연습 숙달 버프예요. 이 연습 숙달 버프가 뭐냐면은 체력이 적으면 적을수록 해당 트레이닝을 하는 데 있어서 실패율이 늘어납니다. 최대 100%까지 늘어나는데 이 실패율을 감소시켜주는 버프를 얻을 수 있어요. 연습 숙달이라고 해서. 그리고 두 번째, 의욕을 up시켜주는 기회가 3번 있습니다. 선택지에 따라서. 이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의욕 자체를 안 올려주는 서포트도 있는가 하면은 이 녀석은 첫 번째 이벤트부터 의욕을 올려줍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체력 회복 적긴 하지만 그래도 있기는 해요. 그리고 직성교자를 1레벨부터 3레벨까지 선택할 수 있는 기본적인 그런 스킬도 얻을 수 있는 이벤트 선택지도 있다는 거. 그래서 여기까지만 보면은 그냥 무난한 것 같아요. 이 게임을 안 해본 사람들 입장으로서 얘기하면은 그냥 이 정도 괜찮은 거 아닌가? 그냥 괜찮네, 좋네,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하겠지만 다른 카드들 서포트 이벤트를 보게 되면은 이게 정말 혜자고 선녀고 이만한 애가 없다라고 느껴질 겁니다. 어쨌든 요런 식으로 카드 이벤트에서 획득 가능한, 그냥 훈련 성능 좋아, 스킬도 범용성 있는 거기 때문에 어떤 그 각질에 들고 가도 좋아. 그리고 카드 이벤트로 등장하는 애들도, 카드 이벤트로 등장하는 것들도 너무 좋아. 버릴 게 없다는 거죠. 자, 그러면 리세마라 타이밍은 어떻게 잡아야 되는가? 이게 내가 그렇게 애매하게 얘기를 하니까, 그러니까 애매하다기보다는 개인 취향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이거에 대해서 좀 혼란이나 혼선이 좀 빚어지는 것 같아서 정답을 그냥 이야기할까 합니다. 그냥 이렇게 딱 얘기 드릴게요. 일단은 보시게 되면은 좀 좌우로 나눠놨어요. 어떤 게 어떤 거고 어떤 게 어떤 건지. 자, 일단은 시작 리세마라 후에 키타산 블랙을 하게 되면은 일단은 키타산 블랙은 그 출시하고 나서 한 달 후에 등장합니다. 한 달이라는 시간이 꽤 길어요. 우마무스메 자체 기간으로서는 굉장히 깁니다. 한 달이라는 시간 동안 인자작이라든지 재화벌이라든지 아니면 게임 육성법에 대해서 좀 익숙해지는 그런 단계라고 볼 수 있어요. 한 달 차이가 큽니다. 첫 번째 스토리 이벤트 보상 SSR 스피드 스페셜 위크를 받을 수 있어요. 왜냐, 키타산 블랙 환생할 경우에는 이 스페셜 위크 카드를 못 받습니다. 다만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이제 여기서 그거 아닌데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왜? 스페셜 위크 버리더라도 키타산이 당연히 좋은 거 아니냐? 맞아요.
키타산 블랙이 당연히 좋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먼저 말씀을 드린 거예요. 당연히 스페셜 위크를 버리더라도 키타산 블랙이 당연히 맞아. 하지만 일단 그거 이야기는 좀 이따가 이야기하고 바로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다음 이제 키타산 블랙 환생 같은 경우에 이야기를 드리면은 약 2000장의 가격을 절약할 수 있어요. 키타산 블랙에서 환생을 하게 된다면, 그러니까 풀도를 했을 경우, 정말 운이 좋아서 풀도를 했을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2000장의 가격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1년이 지난 1섭에서도 현재 현역인 SSR 카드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그냥 쓰기에도 좋고요. 뭐 1년이 지난 지금 뉴트랙 기준으로도 그냥 무난하게 넣을 수 있는 카드. 그러니까 뭐 레이스 보너스가 5%라고 해서 뭐 안 쓰는 그런 카드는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서포트 편성에 유리한 부분이 많다. 이게 가장 이제 뉴비분들한테 제일 좀 드리고 싶은 말 중에 하나긴 해요. 단순히 키타산 블랙이 좋아서 그런 게 아니라, 그러니까 단순히 키타산 블랙이 좋기 때문에 가져가라는 얘기 아니라 얘가 무조건 들어가요. 기본적으로 고점을 노리는 육성이면은 기본적으로 얘가 들어갑니다. 초창기에. 만약 본인이 없는 상태야, 본인이 키타산 블랙이 없는 상태면은 친구 거를 무조건 키타산 블랙을 빌려야 되는 그런 정도로 굉장히 빡셉니다. 근데 얘를 내가 가지고 있어. 그러면은 내가 뭐 타즈나를 빌리든 슈퍼크리크를 빌리든 뭐 파워카드를 빌리든 어떻게든 편성이 용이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키타산 블랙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 여기서 다시 돌아왔을 때 그러면은 나기님, 그러면은 키타산 블랙은 당연히 가져가야 되는 게 맞지 않나요? 맞아요. 근데 우리는 사실 모든 사람들이 과금을 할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정답도 정해져 있어요. 키타산은 들고 가는 게 맞아. 이거는 거부할 수 없는 선택이에요. 그냥 강제적이야, 솔직히. 다만 본인이 이제 뭐 챔피언스 미팅 같은 PVP 컨텐츠를 즐기지 않고 단순히 그냥 게임을 라이트하게만 할 거다 하면은 키타산을 안 들고 가도 됩니다. 그냥 처음부터 무난하게 가져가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다만 본인이 무과금이지만 PVP 컨텐츠를 무조건 즐겨야겠어 하면은 키타산 블랙을 가져가는 게 당연히 옳은 선택입니다. 그러면은 아까 말했던 뭐 SSR 스피드 스페셜 위크 이거 뭐 보상 버리는 거예요? 버려야죠. 사실 그러니까 이걸 버리고 키타산 블랙을 환생해서 풀도를 만들 수 있다면 당연히 키타산 블랙 풀돌이 맞습니다. 그만큼 이 녀석의 존재감이 굉장히 대단해요. 스페셜 위크는 솔직히 무과금 기준 뭐 되게 국밥이라고 얘기는 해도 결국에는 얘가 좋아. 그래서 뭐가 좋냐? 어떻게 할 거야? 리세마라 어떻게 할 건데? 어떤 리세마라 방법을 고르던 간에 결국에는 가져가야 하는 SSR 카드입니다. 지금 리세마를 안 하더라도 추후에 키타산 블랙 픽업을 다시 하는 경우가 다시 하는 때가 있어요. 그때를 결국엔 노려야 돼. 그때가 아니면은 진짜 그때 아니면은 노리기가 힘들다. 이제 그 이후로는.
그래서 이제 뭐 시장 리세 후에 제일 베스트 시나리오는 시장 리세를 하고 그 뒤에 키타산 최소 3돌 가져가는 게 베스트긴 한데 절대 그럴 수가 없죠. 왜냐면 시장 리세하게 되면은 그때도 주어를 당근을 쓸 테니까. 그래가지고 보통 2돌에서 3돌 만들고 6개월 후에 이제 반주년 이벤트 때 추가되는 한돌 재화가 있는데 그거를 쓰던가 해야 돼요. 그래가지고 뭐 이야기를 하게 되면은 대부분 키타산 리세를 하게 될 것이고요. 그리고 뭐 키타산 리세계를 뭐 구매하던 이거 관련해서 제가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리세계 구매는 제가 추천을 하지 않습니다. 지갑을 동내던 뭐 어디 뭐 하던 기본적으로 얘 없이도 게임을 즐길 수는 있지만 추후에 나오게 될 챔피언스 미팅을 경쟁 컨텐츠를 즐기고 싶은 유저, 과금 유저건 무과금 유저건 무조건 들고 가야 되는 카드예요. 이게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다만 그러니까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어요. 야, 그럼 뭐야, 이 게임 완전 과금 완전 유도하는 게임이잖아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맞아요. 과금 유도하는 게임 맞고요. 그나마 다행인 거는 키타산 블랙이 그래도 지금 돈을 쓰게 되면은 적어도 1년은 넘게 쓴다는 소리예요. 1년 넘게 쓰는 게 다행인 거지. 이거 한번 하고 나서 3개월 후에 메타 바뀌어가지고 다른 스킬, 다른 카드 쓰는 거 그거보단 낫잖아. 어쨌든 키타산 블랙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고요. 본인이 과금 유저가 아닐 경우에는 키타산 리세를 대부분은 추천하는 이유는 딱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압도적인 성능, 서폿을 편성하는데 유리함이 일단은 추구가 되고요. 오래 씁니다. 뭐 이러한 이유들로 앞뒤 안 따지고 그냥 뽑으라는 소리가 이겁니다. 근데 만약에 본인이 이제 뭐 무과금이야. 무과금인데 개인적으로 무과금은 많은 걸 바랄 수 없죠. 본인이 선택을 해야 됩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본인들의 선택에 따랐습니다. 본인이 어떻게 과금을 좀 할지, 아니면 나는 그냥 무과금으로 진짜 뭐 하루 종일 그냥 리세마라 할지, 그거는 본인이 결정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뭐 정보가 도움이 되었다면요, 제가 뭐 다음에 또 재밌는 정보로 또 찾아뵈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바.